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평택제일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셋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제삼십삼 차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가 폭풍 속의 은혜라는 주제로 시월 십일 월요일부터 이십구일 토요일까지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은 다니엘 특별 새벽 기도회에 마음을 다해 참여해 주시고 풍성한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남여성교회 시월 정기 월례회가 매주 셋째 주에 있습니다. 각 성교회 회장은 결과 보고를 담당 목사에게 제출 바랍니다. 평택제일 사업장 응원 프로젝트 사장님 힘내세요가 시월 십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담당 목사님이 사전에 일정 조율 후 응원 키트를 전달하며 축복의 시간을 갖습니다. 이천이십이 경기연회 준회원 교육 및 영성훈련이 시월 십칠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화요일까지 일 층 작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행정실과 쉴만한 물가 카페는 당일 정상 근무하며 시월 십구일 수요일에 대체 휴무합니다. 건강하고 올바른 신앙 지키기 프로젝트 이 단 백신이 시월 십육일부터 팔 주간 진행됩니다. 성도님들은 매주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문자나 교회 홈페이지 이 단 정보 게시판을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시면 됩니다. 이 단 백신을 통해 영적 분별력을 얻어 미혹되지 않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의 씨앗을 함께 뿌릴 전도대원을 모집합니다. 노방전도 및 입주전도를 희망하시는 성도님은 김기혁 목사님께 문의 바랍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제삼 회 푸른날개 장애인 합창단 공연이 시월 십팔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에 평택 남부문예회관 대공연장에서 있습니다. 일교구 정주희 권사와 장미라 집사, 심황현 청년이 참여합니다. 가을 대신방이 진행 중입니다. 일정은 화면과 같습니다. 또한 주일 주방봉사 지역이 화면과 같습니다. 기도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주일 저녁 시간은 가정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문자 혹은 교회 홈페이지 가정 예배를 참조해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온라인 예배와 가정 예배를 드리신 성도님은 각 교구 담당 목사에게 문자 혹은 인증샷을 보내주시기 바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홈페이지 교회 소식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